구글 플레이에서 한시적으로 무료로 풀리는 게임들을 소개하는 시간이죠. 그동안에는 좀 소개해 드릴 만한 게임들이 안 보여서 좀 쉬고 있었는데 오늘은 좀 괜찮은 작품이 무료로 풀려서 소개를 해봅니다. 마이크론 이란 작품인데 특이하게도 이 작품은 퍼즐과 리듬 게임이 합쳐져 있는 형태라고 하는데 일단 어떤 세계를 담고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Level select가 나오고요. 일단은 레벨 1부터 가보도록 하죠. Tutorial. Welcome to Micron. 마이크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he goal of Micron is to get the bullets from here. 마이크론의 목표는 여기서 나오는 총알들을 여기 출구로 가져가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드들을 놔서요. Start by selecting the square where you'd like to place the piece. 당신이 보드를 놓고 싶은 사각형을 선택을 하세요. 그런 다음에 piece를 선택을 하세요. 이렇게요. 그러면 이제 tutorial이 끝났고요. 봅시다. 여기에다가 놓으면 되겠지? 좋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레벨 2. 여기에 놔주고 여기에 놓고. 좋아. 레벨 3. 여기는 이상한 문 같은 게 나오는데요. 그죠? 이걸 놔주고 여기다가 이걸 놔주면 이 버튼이 눌리면서 문이 열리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걸 놔주고. 좋아. Clear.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군요. 여기는 조금 더 복잡한데 여기는 봅시다. 여기 일단 이걸 놔주고 그러니까 이게 굴절이 되면서 다른 소리들이 막 나오니까 이렇게 또 절로 좀 고개가 끄덕여지고 그런 게 있는 것 같네요. 여기에 이걸 놓고 버튼을 누른 다음에는 이제 여기다가 이걸 놓고 여기다가 이걸 놓으면 이렇게 클리어가 되죠. 넥스트. 또 5번부터 가봐야겠지? 좋아. 여기다가 놔주고 여기다가 놔서 또 버튼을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놓으려면은 지금 이렇게 된 게 필요하단 말이야. 아, 이렇게 된 게 필요하단 말이야. 근데 지금 남아있는 건 이거밖에 없으니까 여기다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근데 아직까지는 초보적인 퍼즐이니까 크게 긴장감 있고 그러진 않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 원래 막고 있었던 4개짜리 그 블럭 있잖아요. 이제 그걸 이용하는 아마 퍼즐도 후반에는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6번까지 진행을 해보기로 하죠. 여기 놔주고 파란 문을 먼저 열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노란색 문을 열어주고 그 다음 좋아, 클리어를 했고요. 이 가지들이 막 나눠져 있는데 지금 여기까지가 8번이란 말이야. 근데 한참 더 많은 스테이지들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퍼즐을 풀면서 섞이는 리듬을 즐기는 게임인 것 같고요. 스팀에도 지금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긴 한데 스팀에는 원래 정가가 5,500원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구글에서는 원래 정가가 1,000원 정도고, 그리고 그나마도 지금은 또 무료로 풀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마이크론 괜찮은 게임이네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괜찮은 게임을 또 들고 소개하러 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